너부터 할까?
저부터요?
너부터 하자.
당신은 나한테 먼저 선수를 줬으면 안 됐어. 아, 이 캐릭터에 뭔가를 잡을 수 있는 손이라는 게 달려있나요?
손이란 게 달려 있습니다.
하하, 당신 나한테 너무 커다란 걸 줬어요. 오케이요. 후.
근데 너라면 뭔가 이거 했을 것 같아. 나 바로 정답 해볼게.
바로요?
트리파트로파 트랄랄라 리리리리라 퉁퉁 사우르 보네카 퉁퉁 트랄랄레로 트리파트로파 크로코디나.
땡!
아!
너무 뻔했어요.
아니구나. 어.
<laughs> 동물과 짬뽕 되어 있는 캐릭터인가요?
동물과 짬뽕되어 있습니다.
큰일 났어요.
<laughs> 진짜 큰일 났네. 동물의 외형이 있어?
아니요?
아니야. 아니 근데 왜 팟 핫스팟 두 개지? 나 이거 잘못했나봐. 어, 일단 그냥 해보자.
예.
너 차례.
물에서 사는 생물이 포함되어 있나요?
물에서 사는 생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
오케이.
나 뭔가 이번에 맞춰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정답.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사후르.
땡!
아니라고?
저도 한번 정답을 맞춰볼까요? 형이라면은 트리파트로파 트랄랄라 릴리릴라 퉁퉁 사후르 보네카 퉁퉁 트랄랄레로 트리피 트로파 크로코디나!
너 그거 발음 제대로 해야 돼. 우와 <laughs> 인정. 너 뭐야?
<laughs>
아, 이거구나.
우후!